오늘 우리가 성탄절 전날, 우리가 성탄 이브라고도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전엔 성탄절 이브가 아주 큰 행사였었습니다. 어쩌면 성탄절보다 더 큰 행사가 되어졌죠. 왜냐하면 아이들이 많을 때는 바로 아이들 중심으로 성극을 하고 노래를 하고 바로 프로그램도 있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그것이 거의 모든 교회가 아주 주일학교가 많이 있는 교회 빼놓고는 거의 다 없어지고 힘들어졌죠. 바로 그만큼 아이들도 또한 성탄을 축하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우리가 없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성탄절 내일 앞두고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그 날, 그러니까 그 전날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시간을 가질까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눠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대 성탄절은 참 화려하죠. 화려하죠. 바로 우리가 전등이 발달하면서부터 더욱더 화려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날 밤은 화려한 밤이 아니었죠. 바로 우리가 찬양을 한 것처럼 마구간의 초라한 그 밤, 그죠? 아무도 알아두지 아니하는 그 밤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바로 그 밤에 바로 천사들의 노래소리가 있었고, 바로 동방박사들의 그 방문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주목해서 오늘 봐야 될 그 말씀들이 어떤 거냐면 바로 동방박사들의 경배한 그 내용들이죠. 그러면서 우리 자신들은 무엇을 따라 어디에까지 우리가 가야 될 것이고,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며 무릎 꿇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오늘 시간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면서 우리가 참 특이하게 마태는 말씀을 전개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바로 마태복음 1장 1절에 가보면 그렇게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서 마태는 무엇을 주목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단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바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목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로 이 말씀이 곧 누구냐면 유대인들에게 전해주기는 그 말씀인 것을 우리가 말해주고 있고, 바로 너희가 알고 있었던 너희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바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다윗의 후손이 되어지고 예언되어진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우리가 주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우리가 전형적으로 유대적인 그런 사관을 가지고 마태복음이 기록되어졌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2장에 넘어가서 보면은 바로 예수님을 방문한 사람을 누구로 표현하고 있냐면 동방의 박사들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유대인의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유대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기록할 수가 있는데, 바로 2장에 와서는 마태는 의도적으로 동방박사라는 그 단어를 띄워 올리면서 바로 이 동방박사하면 유대인들에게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를 주지시키고 있어요. 왜냐하면 동방박사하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럼 동방이 어디였을까? 우리가 봐야 되죠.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봤을 때 동방은 바로 바벨론 지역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신라에서 살펴보았던 바벨론 그 지역, 바로 지금 말하면 이란, 이라크 그 지역, 바로 이 지역이 동방이 되어지고 있죠. 그러면은 바로 이 지역의 동방이라 그러면 무엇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이 지역은 어떤 지역입니까? 이방인 지역이에요. 근데 이방인의 박사들이 어디로 왔다? 예루살렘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누구를? 유대인의 왕으로 경배로 왔다는 것이죠. 바로 분명히 바로 유대인이 기대하던 메시아를 얘기하고 있으면서 마태는 바로 그 메시아를 경배하는 사람들이 이방인이었던 동방의 박사들이라고 우리가 경배하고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태는 뭐예요? 우리가 그가 말하고 싶었던 것과 그가 유대인들을 전해지는 그 말씀과는 좀 다른 의미에서 바로 다른 의미에서 이 동방 박사들과 주목하고 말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바로 여기서 동방의 박사들이라고 우리가 박사들하면 무엇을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 들어가 보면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고대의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지금 뭐냐면 천문학자라고 얘기하는데, 고대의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사람들. 곧 무엇입니까? 점술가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신명기 우리가 들어가 보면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명기 안에 들어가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18장에 보면은 신명기 옥전에는 바로 점술가들을 너희 속에 있지 못하게 하라. 곧 잡아서 죽이라는 거예요. 그럼 점을 치는 사람들이 너희 곁에 용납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복술자나 귀를 흉진한 자, 곧 우리로 말하면 점쟁이들이라든지 무당이라든지 이것을 너희 가운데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들어가 보면 뭡니까? 이렇게 유대인과는 어쩌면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를 찾아왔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왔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바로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말을 쓰면서 바로 유대인들에게 깨우치고 유대인에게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말씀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로 마태는 왜냐하면 이 동방의 박사됐을 때 우리가 동방이라는 단어를 썼죠. 동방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마태가 썼을 때 괜히 동방이라는 그 단어를 쓰지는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동방이라는 얘기를 우리가 다시 말하면 동쪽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럼 동쪽이라는 뜻이 유대인들에게 전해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봐야 돼요. 우리가 동쪽은 해가 뜨는 곳이죠. 몇 번 말씀드렸지만 바로 우리가 성막문이 어디를 향해 있다고 그랬습니까? 동쪽을 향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럼 성전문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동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바로 이 동쪽이란 그런 의미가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역사하는 곳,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곳. 그럼 동방박사를 통해서 마태가 말하고 싶은 것입니까? 이방인이지만 바로 이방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오셨다는 거죠. 우리에게 들어오셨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하였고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나타내고 싶은 것이 바로 이 동방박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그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동쪽에 해가 떠오면 새날 시작되어지죠. 그럼 바로 이 동방박사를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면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날이 바로 오늘이다 말하고 있죠. 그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임마누엘이죠. 바로 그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새로운 역사를 시작해 주셨습니다. 그 역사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역사예요. 생명 역사입니다. 바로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동방 박사들이 뭐하러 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2절 말씀에 들어가 보면 유대인 왕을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래요. 자, 동방에서 별을 보고 그분에게 경배하러 왔다 그래요. 그럼 여기서 경배하러 왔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은 무릎 꿇고 그를 높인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럼 예전에 우리가 무릎 꿇고 그를 높인다는 의미는 우리가 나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들, 우리가 더 나아가서 누구에게, 오늘 말씀을 본 왕에게 무릎 꿇고 그를 경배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지금 바로 동방에서는 무엇을 바로 이 별을 보고 왔을 때에 이걸 통해서 바로 그 별이 나타난 그곳에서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서 와셨다. 바로 이것을 볼 수가 있죠. 경배란 그런 단어 우리가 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예배하는 거죠. 예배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럼 먼 길, 이 동방에서 바로 우리가 바벨론 지역에서 몇 길 동안 그 별을 쫓고 왔으면서 뭐하기 위해서 오로지 경배의 그 목적을 가지고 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4절부터 4절, 5절, 6절 말씀에 보면 바로 헤롯이 제장들과 바로 서기관들을 불러모으고 바로 예언된 그 말씀을 듣죠. 바로 이들이 해석하기를 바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 바로 한 목자가, 이스라엘 목자가 날 것인데 이게요. 그러니까 이들 무엇이 있어요? 제장들이나 서기관들은 예언의 말씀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고 유대 땅에 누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를 다스릴 목자가 곧 왕이 나실 것을 알고 계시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어떤 일을 합니까? 우리가 바로 이 말씀을 알고 있었는데도 그 아기에게 경배를 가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오히려 헤롯은 박사가 떠난 그 시점을 통해서 2살 이하 된 아이를 죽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고 그 말씀에 능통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제장들, 예배한다는 서기관들은 오히려 아기 예수께 가서 예배하고 그를 경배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먼 곳에서 온 사람은 바로 이 아기에게 예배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하고 있는데 정작 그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기가 태어난 거에 대해서 뭐합니까? 전혀 개의치 않아요. 신경 쓰지 않아요. 오히려 헤롯 같은 경우는 그 아기가 태어난 걸 더욱더 불편하게 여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살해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고 내 하나님을 믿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으면서 정작 우리가 그 아기 예수께 바로 경배하는 동방박사처럼 그렇게 경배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아니면 잘 알고 있으면서 우리는 그냥 머릿속에 알고 계신 예수님, 우리는 성경서에 기록된 예수님, 바로 그 예수님으로 우리가 믿고 있고 그에게 진정한 살아있는 믿음의 경배가 내 안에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기뻐하고 찬양하고 또 우리가 성탄절 하면서 우리는 바로 선물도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진정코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한 참다운 믿음의 경배, 믿음의 신앙들에 가지고 그분을 예배하고 있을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왔다고 그랬습니까? 오늘 말씀에 들어보면 별을 보고 왔다고 그래요. 별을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왔을 때 헤롯에게 나가서 바로 유대 나실 왕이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묻죠. 그러나 이 얘기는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단순히 별만 관찰하다 그 별이 유난히 빛나는 별이 되어져서 그 별을 보고 쫓아왔는데 그 별을 보면서 유대에 그 별이 있는 곳에 아주 놀란 역사가 일어날 것임을 짐작하고 따라왔다는 것이죠. 근데 그 지역에 어디인지는 알지 못하고 왔다는 거죠. 그러나 그는 경배하기를 원했다는 거죠. 경배하기를. 그러니까 아주 먼 곳에서 바로 그 험난한 길을 마다하지 않고 와서 바로 이 아기께 경배하는 것을 그들의 목적으로 삼았는데 정작 바로 예루살렘에서 얼마 되지 않는 베들레헴까지 그 거리는 불과 몇 킬로밖에 되지 않는 10여 킬로밖에 되지 않은 바로 그 거리를 찾아가서 경배하지 못하는 유대인의 그 지도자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먼 길로 와서 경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까운 곳에서도 그 경배의 그 믿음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믿음을 우리가 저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가 먼 길에서 와서 예배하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한 예배가, 진정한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가 살아있는 그런 예배가 되어져야 되죠.
아멘.
우리는 바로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면서 우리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예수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가 진짜 믿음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영혼 속에 우리 심령에 살아있었고 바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경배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 바로 그 사람들의 참된 믿음 역사들을, 믿음의 은혜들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들이 헤롯의 궁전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죠. 그 다음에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원했죠. 갈 때에 우리가 9절 10절에 보면 다시 그 별이 나타나서 그를 인도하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라는 단어를 썼을 때 무엇이 볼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바로 헤롯의 궁전에 들어갔을 때는 별이 없었다는 거죠. 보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 나왔을 때 그 별이 다시 그를 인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바로 그 별을 보고 그들이 기뻐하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따라가야 될 그 믿음이 무엇이냐는 얘기죠.
우리는 바로 여기서는 별이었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에 우리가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유대인 지도자처럼 머리로 하는 말씀이 아닌 마음속에 우리 심령 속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따라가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야지 머리 잊어버리지 않죠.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그 말씀을 따라가지 못할 때는 뭐가 되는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들의 방향을 잃고 헤롯의 궁전에 들어갔죠. 아마 예루살렘 와서는 당연히 헤롯의 궁전에서 아기 날 것을 생각했겠죠. 방향을 잃어버린 거죠. 바로 근데 다시 나왔을 때는 그 별이 인도하면서 그 방향을 제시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따라갔을 때 그 말씀은 우리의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가 나갈 길을 제시해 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바로 동방박사들이 바로 가서 경배할 수 있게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로 살아갈 것인가를 알려주고 들려주는 바로 그 말씀이 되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내가 세움받고 그 길을 따라서 우리가 나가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는 바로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 거리는 멀지 않아요. 아주 가깝습니다. 우리가 10여 킬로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차로 가면 한 5분이나 10분 정도면 다 가는 거리예요. 그죠? 아주 가까운 거리지만 이들에겐 다시 별이 그들을 인도했다는 거죠. 인도했다는 거죠. 얼마든지 방향을 묻고 갈 수 있는 거리지만 이들에게 다시 뭐가 나타났다? 별이 나타났고 별이 머무는 곳에 와서 경배하였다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방향을 잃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따라갔을 때 우리가 진정한 경배가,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는 또 한번 주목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바로 유대인 지도자들 헤롯을 외 어느 누구도 예수 아기를 찾아오지 않았죠. 그죠? 찾아오지 않았지만 동방 박사들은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에는 목자들이 찾아왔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찾아왔죠. 근데 바로 이들이 가져와서 드렸던 예물에 대해서 우리가 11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물이 뭘 여기했습니까? 우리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황금과 몰약과 유향. 바로 그런 이들이 드린 그 예물이 바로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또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단순히 황금, 유향과 모함은 바로 최고로 왕의 경배하면서 드려지는 그 예물일 수가 있어요. 근데 마태가 주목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메시아 되는 왕이에요.
그죠? 메시아 된 왕은 무엇입니까? 구원이에요. 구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구원이라는 걸 이 단어 속에서 마태가 또 주목한 것이 뭐냐면 바로 임마누엘 단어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곳이 어디입니까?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죠? 근데 성전에는 우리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성전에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성전은 성소와 지성소 나눠지는데 지성소 안에는 법궤가 있어요. 근데 그 법궤 맞은편에는 분향단이 있어요. 근데 그 분향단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금 분향단을 얘기합니다. 항상 향이 피워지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 향을 피울 때 쓰여지는 것이 뭐냐면 유향과 몰약이 되어지고 있어요. 몰약과 몰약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럼 금 제단 위에 항상 무엇이 있다? 하나님께 임재하시는, 또한 하나님의 흠향하시는 향이 피워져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들에게 지금 마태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를 드렸냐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기에게 드려진 예물은 곧 하나님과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예배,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면서 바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 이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향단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슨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면 단순 향만 뿌리는 것이 아니고 1년에 한 번씩은 제사장들이 바로 양의 피를 받아가지고 이 향단에 바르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속죄의 의미가 같이 이루어져요. 그럼 이 향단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흠향하는 그 향 속에 무엇이 나타나 있다? 하나님에 대한 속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한 예배 우리가 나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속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죄에 대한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죄에 대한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갈 수 있게끔 되어지고 그걸 통해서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속죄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향의 예배가 되어지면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그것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도들의 기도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에 그 예배 속에 이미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은혜 베푸시는 기도의 응답이 함께 있게끔 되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아멘.
그럼 바로 이 동방박사를 통해서 드려지는 그 예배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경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속죄하면서 경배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삶의 그 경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정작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이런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데 누구? 멀리서 온 동방의 박사들은 이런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오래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들이 내 안에서 희미해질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는 과거에 만났던 하나님을 우리가 말할 때가 많아요. 네, 우리는 과거의 하나님이 아닌 현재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바로 그 안에서 내가 만난 예수님, 바로 그 앞에 드려지는 예배, 그걸 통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역사하는 그런 예배가 되어져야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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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바로 그 예배는 어떤 예배가 되어져야 됩니까? 우리가 동방박사를 찾아와서 드려지는 그 예배처럼 우리는 그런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 축복들 누리면서 오늘도 할렐루야 찬양하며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고백 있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